안녕하세요. 연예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듀라입니다. 11월 셋째 주에도 K-팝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몰랐을 수도 있는 11월 셋째 주의 연예계 뉴스 TOP7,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7위, 씨스타19 컴백? 무려 11년 만에 레전드 유닛 그룹이 컴백합니다. 4인조 걸그룹 시스타에서 멤버 효린과 보라의 유닛 씨스타 19이 컴백을 알렸는데요. 씨스타 19은 지난 2011년 데뷔 싱글 Ma Boy와 2013년 싱글 있다 없으니까로 굉장한 인기를 보여주었죠. 씨스타 19의 의미는 소녀와 숙녀의 경계를 넘나든다는 의미로 발랄하면서도 성숙한 이미지와 노래를 많은 팬들이 사랑했었는데요. 멤버인 효린과 보라는 가창부터 안무까지 모든 분야를 재정비하여 씨스타 전성기 시절 이상으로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하겠다고 각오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소식에 수많은 K-팝 팬들은 환호성을 지르게 되었는데요. 씨스타 19은 내년 1월 컴백한다고 합니다. 효린과 보라가 어떤 노래로 컴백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6위, 나는 상품이었어요. 지난 13일 넷플릭스에서 그리운 아이돌의 이야기가 올라왔습니다. 설리의 유작 페르소나 설리가 공개된 것인데요. 페르소나 설리에는 설리 주연의 단편 극영화 한 편과 함께 설리의 이야기가 담긴 다큐멘터리 영화 진리에게가 담겨 있었죠. 특히 다큐 영화 진리에게에는 설리가 아이돌로서 당시 느꼈던 고민과 아픔이 담겨 있어 많은 팬들을 눈물짓게 했는데요. 아이돌이라는 주제에 대해 설리는 최악이라는 답을 말했죠. 설리는 연예인이라는 일을 시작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너는 상품이고 사람들에게 최상의 최고의 상품으로 존재해야 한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스스로 어떤 선택을 하거나 생각을 이야기할 수도 없었고 힘들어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그냥 하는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1시간 30분가량 이어진 인터뷰에서 설리가 어린 나이에 아이돌로서 겪은 고뇌와 아픔, 소신과 호소가 담겨 있었는데요. 설리와 같은 일이 있었음에도 악플러들은 여전히 악플을 달고 루머를 생산하며 아이돌들을 아프게 하고 있죠. 뒤늦게 전해진 설리의 마음속 고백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5위, 에이프릴 이나은 복귀. 에이프릴 사건 이후 모든 활동을 중지했던 이나은이 약 2년 만에 다시 활동을 시작합니다. 작년 배우 소속사인 나무액터스와 계약한 이나은은 재벌X 형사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나은은 극중 연예인 역할로 9에서 10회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하죠. 과거 이나은은 에이프릴의 왕따 논란으로 인해 캐스팅된 모범택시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이 논란은 법정 다툼으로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이나은 및 에이프릴 멤버들 그리고 소속사가 이현주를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지만 당시 검찰은 일반적인 인간관계적 문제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나 이를 왕따라고 명확히 판단하기 힘들어 허위사실 여부를 판단하기 곤란하다고 말하며 법정에서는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후 에이프릴은 지난해 1월 해체를 하게 되었으며 이나은은 작년 6월 나무액터스와 전속계약을 맺은 상태였는데요. 약 2년 만에 복귀하는 이나은에 대해 네티즌들은 절대 안 본다, 이젠 그냥 수요 없는 공급하는 업계가 더 문제 같음 등 여전히 차가운 반응도 있었고 화이팅, 오랜만이라 반갑다 등의 복귀를 응원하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4위, 혜리, 류준열 결별.
배우 류준열과 걸스데이 혜리가 결별을 알렸습니다. 두 사람은 2015년 방영했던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함께 연기한 이후 2017년 열애 사실을 인정했었는데요. 지난 13일 두 사람의 소속사는 언론을 통해 둘이 결별한 게 맞다고 밝혔죠. 여러 언론들은 여러 방송에서 결별을 암시하는 정황이 포착되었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배우 류준열이 유튜브 채널 침착맨에 출연하여 응답하라 1988 러브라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화를 하지 않고 있다가 결국 자리를 피하게 되었던 모습이나 올해 혜리가 출연한 예능 해밀이 예차파에서 혜리가 카톡이 하루에 하나도 안 온다고 이야기한 점에서 두 사람이 결별한 지 시간이 오래되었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혜리와 류준열의 소속사는 두 사람의 결별을 인정하면서도 헤어진 이유와 구체적인 시기 등은 사생활이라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3위. 증거인멸을 위한 제모? 약물 투약 의혹을 받은 지드래곤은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하기 위해 경찰의 소환이 없었음에도 잦은 출석하여 조사와 약물 검사를 받았는데요. 정밀 검사 결과는 아직이지만 간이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죠. 그러나 일각에서는 지드래곤이 증거인멸을 위해 온몸을 제모했다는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기사들이 나오자 지드래곤의 많은 팬들은 지드래곤이 오래전부터 제모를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증거 사진들을 보여주었죠. 지드래곤의 변호사도 온몸을 제모했다는 보도는 명백한 허위사실이라고 말하며 지드래곤은 약물 감정을 하기에 충분할 만큼 긴 모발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 모발을 경찰이 요구하는 숫자만큼 제출했으며 최근 약 1년 5개월 동안 염색 및 탈색을 진행한 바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지드래곤 역시 인터뷰를 통해 온몸 전신 제모라는 제목의 기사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다르며 자신의 결백을 위해 신체 압수수색 영장이 없음에도 모발이나 손톱, 발톱까지 임의 제출했다고 밝혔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경찰 측에서도 지드래곤이 온몸에 제모를 받고 증거인멸을 시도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명백한 물증 없이 진술만으로 수사에 착수했다며 질타를 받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지드래곤은 경찰의 무리한 조사가 아니냐는 질문에 무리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누군가의 진술에 의해서 직업 특성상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다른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은 더 이상 무리하지 마셨으면 한다고 말하며 과도한 억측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2위. 누구냐 넌? 그것이 알고 싶다의 50-50 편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실과 다른 것 같다며 비난을 받았었는데요. 특히 방송에서 보인 어트랙트 내부 관계자는 정체조차 모호한데 사실과 다른 말들을 했다고 하죠. 멤버인 키나조차 방송에 나온 내부 관계자가 누구인지 전혀 몰랐다고 하는데요. 방송의 내부 관계자라고 나온 남성은 사실 대역이었으며 제작진이 키나에게 내부 관계자라는 여성의 사진까지 보여주었으나 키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몰랐다고 하죠. 나중에 알고 보니 tampering 의혹을 받은 더기버스의 전 직원이었다고 하는데요. 키나의 말에 따르면 이 내부 관계자가 오히려 월말 평가에 온 적이 없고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는 큰 평가는 빼놓지 않고 참석했다고 알렸습니다. 또한 그것이 알고 싶다가 말한 건강관리 소홀에 대해서 키나는 건강 문제는 더기버스의 백이사가 관리했으며 모든 상황이 어트랙트 대표에게 전달되지 않아 감정의 골이 깊어졌다고 말했는데요.
언론을 통해 공개된 부분에서 피프티 피프티 멤버 부모님들은 더기버스의 직원하고만 소통을 했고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는 간략한 상황만 전달받고 더기버스의 관리를 맡겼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키나에게 다정한 응원을 보낸 카톡 메시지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키나가 8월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이후 멤버들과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한 카톡도 볼 수 있었죠. 키나의 메시지에 따르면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끼리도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없었고 멤버들의 의견은 무시된 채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와 변호사들은 멤버들의 부모님에게만 계획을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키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듣고 판단하여 선택할 것이라는 장문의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던 것이었죠. 이후 키나는 스스로 판단을 위해 어트랙트와 이야기를 나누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트랙트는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과 전속 계약을 해지하고 현재 피프티 피프티 2기 멤버를 모집하기 위해 준비하면서 다시 활동을 시작하려는 중인데요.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노미네이트된 50-50이기에 키나는 혼자 미국으로 출국하기도 했죠. 힘든 시기를 지난 만큼 키나와 함께 다시 모집될 멤버들이 큐피드처럼 멋진 노래를 들려주길 응원하며 기대하겠습니다. 1위 유네스코도 반한 세븐틴. 세븐틴이 프랑스 파리 유네스코 본부에서 멋진 연설을 했습니다. 제13회 유네스코 청년포럼에서 세븐틴은 청년 간의 연대와 교육이 청년과 지구의 미래를 바꾼다라는 주제로 약 1시간 동안 연설과 공연을 진행했는데요. 모든 멤버들이 멋진 연설을 한 가운데 우진은 쟤들은 실패할 거야 라는 외부의 시선에 좌절하지 않고 멤버들과 함께 열정을 불태우며 항상 긍정적인 말들을 나누었다고 했는데요. 준 역시 13명의 멤버들이 서로에게 선생님이라고 말하며 서로를 도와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 나아가겠다고 연설했죠. 멤버 간의 연대가 끈끈한 세븐틴이기에 이번 유네스코 청년 포럼의 주제를 더욱 확실하게 전달해준 것 같은데요. 이번 유네스코의 세븐틴 스페셜 세션에서는 방청객 550명을 모집했는데 오픈하자마자 조기 마감되며 역대 세션 행사 중 최다 인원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유네스코 연설을 통해 세계 각국의 청년들에게 청년 세대 간 대화와 연대의 중요성을 알린 세븐틴, 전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세븐틴이 너무 자랑스럽네요. 11월 셋째 주의 연예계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2주의 연예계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